예. 오늘 또 이 서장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서장이 총 65개의 편지에 대한 답을 하는 걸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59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제 서장이 이제 끝나갈 때도 다 됐는데, 이 서장이 갖고 있는 목적은 뭐냐? 어떻게 하면은 깨치지 못한 자들에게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해줄 것인가? 그거고, 깨달음에는 뭐 다른 기법도 많지요. 우리가 뭐 기법이 어느 정도 있나 하면은, 우리 약초꾼들이 산에 올라가는데 정상까지 올라간다고 가정했을 때 자기 걸어가는 길이 바로 그 길이라. 그러니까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에는 뭐 수도 없이 많다, 이렇게 표현해도 안 되겠습니까? 뭐 구체적으로 한다 하면 뭐 간화선, 염불, 기도, 뭐 또 절, 천수경, 암송, 또 뭐 사경, 뭐 우리 땅은 참 가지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대혜 스님께서는 화두를 들고 화두 참선하는 것이 가장 좋다. 쉽게 말해서 이 간화선이 그래도 가장 빠르다. 정말 빠른 것은 직지인심이죠. 그 큰 스님의 말 한마디에 탁 깨치는 것. 그러나 말 한마디에 깨치려면은 그만큼의 숙성되는 기간이 있어야 된다. 숙성되는 기간도 없이 어찌 말 한마디에 깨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응무소주 이생기시, 혜능은 그 말 한마디에 깨쳤다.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 들다 보면 실상 그렇지 않다. 혜능도 나무를 팔로 다니면서 그때까지의 숙성되어 있었다. 숙성되어 있다가 어느 날 그 한마디에 툭, 우리가 그 동시졸탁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동시졸탁, 그 어미닭이 시골에 보면은 한 20일 정도, 계란 같으면 한 10개에서 한 15개 정도를 품는다 아닙니까? 품고 자기의 가슴살로 그 계란을 굴려요. 그래갖고 한 20일쯤 되면은 안에서 삐약삐약 소리가 나고 바깥에서 어미가 이제 나올 때 됐구나 해서 밖에서 탁 쏘아주는 거. 그것을 우리가 동시졸탁이다. 그래 돼야 한마디에 깨치는 거지. 뭐 그런 숙성 기간이 없이 말 한마디에 단순히 그 그 큰 스님의 말 한마디에 그 조주선사 같은 경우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 스님이 찾아와갖고 제가 이 절에 처음 왔는데 큰 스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니까 조주선사가 그래? 너 아침 먹었나? 예, 아침 먹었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발우를 씻거라. 밥그릇을 씻거라. 이래. 그 한마디에 턱 깨친다. 그 한마디에 턱 깨쳤다는 것은 뭡니까? 그만큼 자기가 숙성된 기간이 있었고 이제 턱, 그 말 한마디에 툭 깨쳤다. 이래 봐야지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숙성 기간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게 화두 참선이라. 화두를 들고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여기 화두 참선해갖고 깨쳤다 하는 사람들도 가만 보면은 그 앉은 자리에서 깨친 사람은 거의 없어요. 화두 참선을 하다가 그래갖고 의정이 가득 쌓이는 사이에 뭐 길을 가거나 뭐 하늘에 배를 보거나, 우리 부처님 같은 경우도 하늘에 배를 봤다지 않습니까? 배를 보거나 뭐 꽃을 피는 것을 보거나, 우리 그 무슨 스님? 갑자기 내가 보고 싶거들랑 빛갓 그 대문 빗장을 만져보거라. 경봉스님 빗장을 탁 만지는 순간에 깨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근데 가만히 있다가 무 가다가 탁 깨치는 경우는 뭐 그러다 다 깨쳤다 하는 사람 있었나? 잘 기억이 안 나요. 뭐 길 가다가 뭐 시냇가를 자기 팔을 흔들고 가다가 거기서 깨치고, 뭐 낮에 다 우는 소리 듣다가 탁 깨치고, 대나무에 깨진 기와장이 턱 부딪히는 소리에 깨치고, 뭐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게 숙성되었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에 탁 계기가 됐을 때 깨친다, 이런 이야기. 근데 이 화두 참선을 하는데 그 참 하나 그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이런 것입니다. 제가 화두를 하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느 며느리가 새벽같이 일어났어요. 그래갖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등불을 들고 부엌에 나와 보니까 어이구, 부엌에 불씨가 꺼졌어요. 그래갖고 이 등불을 들고 옆집에 아궁이에 가서 불씨를 얻어갖고 와서 자기의 아궁이에다 불을 지폈다. 이게 무슨 뜻인고, 이런 이야기. 그럼 우리가 첫 번째 딱 떠올려 있는 게 이 며느리가 좀 어리석은 며느리구나. 자기가 등불을 들고 있었으면 등불도 불이잖아. 자기 불을 들고 옆집에 가서 불을 얻어본 꼴이 됐어요. 아니, 자기 등불에 거기다가 이렇게 낙엽 부둥 해갖고 그 불씨를 하면 되는데 그 등불을 들고 가서 옆집에 있는 불씨를 가지고 왔다.
아, 좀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무엇을 뜻하는고 했을 때, 그래갖고 어느 사람이 아, 난 깨쳤어. 뭐, 왜 깨쳤노? 이게 바로 비슷한 이야기가 운문선사의 그 막 1500 대중을 거느리고 있었대요. 운문선사가 아주 그 당시에 운문선사가 기백이 막 넘칠 때죠. 근데 어느 스님이 왔는데 3년 동안 한 번도 자기를 만나러 오질 않는 거라. 그래서 운문선사가 이상하다 싶어갖고 그 스님을 불렀어요. 그리고 어째 나를 한 번도 오지 않았는고 하니까, 아, 이 스님이 한다는 소리가, 아, 나는 화두를 깨쳤어요. 화두를 깨쳤다 이거라. 그래? 정말 장하구나 하고 선물로 옷을 한 벌, 승복을 한 벌 일어줬어요. 했더니만 이 스님 하는 말이, 아이고, 부모님한테 준 옷도 다 못 입고 있는데 이 옷은 제가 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기특한 스님이 그 사람 됐네. <laughs> 그런다 운문은 알고 있죠. 그래서 불렀어요. 그래, 그러면은 그대가 부모가 준 옷도 다 못 입고 있다 하는데, 그럼 막 부모가 주기 전에는 어떤 옷을 입고 있었는고? 이게 그죠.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이 무엇이냐 이거는. 그게 턱 맞게. 그러니까 이 양반이 뭡니까? 화두를 타파한 거지 깨달음을 얻은 것은 아니다. 근데 방금처럼 이제 며느리가 불씨를 얻어와갖고 불을 붙였다. 이 화두가 뭘 의미하는고 하니까 어느 스님이 아, 난 깨쳤어. 뭔데? 우리는 모두가 다 불성을 갖고 있어. 부처님도 말씀하듯이 다 불성을 갖고 있는데 자기의 불성을 지 갖고 있는 줄 모르고 그 불성을 바깥에서 구하고 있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잖아. 나 이걸 깨쳤어. <laughs> 화두는 깨치는 거 맞아요. 그 화두가 갖고 있는 의미가 그거지 않습니까? 자기 안에 있는 불성을 모르고 나무 집에 가서 불씨를 얻어온 거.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있는 불성을 끄잡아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동네에 자기 안에 집, 자기 집에 좋은 배는 놔두고 온 동네 돌아다니면서 돌배 따러 다닌다. 또는 뭐 봄을 찾으러 온 들판을 다니다가 집에 와보니까 집안에 매화꽃이 피어있더라. 뭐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내가 깨쳤다. 그건 화두를 깨친 거지 깨달음을 깨친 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 화두 하나가 타파됐다 해서 아, 나 이제 드디어 깨쳤어. 그래갖고 막 좋아갖고 막 우리 그 이야기를 조금 더 하면은 그 혜곡스님의 초창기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자기가 이제 그 스님한테 가서 화두를 타러 갔어요. 그랬더니 화두가 판치생모, 너는 그러면 이 판치생모를 갖고 참선하거라 하고 판치생모를 턱 주더라. 그 당시에 혜곡스님은 아직도 젊고 뭐 그 당시에 한 혜곡스님이 13살에 절에 들어왔다든가 뭐 중학교 때인가 그래. 그러다가 20살도 되기 전에 어떤 화두를 하나 받았는데 이 판치생모가 무슨 뜻인지를 몰랐대요. 그래갖고 그 뜻을 알라고 이제 막 하다가 어느 화교 집단에 갔는 거죠. 그 중국 사람들이니까 한문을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래갖고 이게 보여줬다 이거. 판치생모가 무슨 뜻입니까? 하니까 그 중에 이제 한문 잘하는 사람은 판치가 이 아빠 판때기처럼 생겼대서 앞니빨을 말하는. 그러니까 판치가 앞니빨이면 뒤에 생모는 뭡니까? 생 나다, 뭐 털이 나다. 앞니빨에 털 났다. 그래갖고 혜곡 스님한테 판치생모라는 것은 앞니빨에 털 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원래는 이 뜻이 뭐냐 하면은 하도 그 달마대사가 군년 면백 하면서 말을 안 하니까 입을 꾹 다물고 있으니까 앞니빨에 이끼 끼다 이런 뜻이라요. 판치생모의 원뜻은 그랬던 간에 이 혜곡 스님이 판치생모의 뜻을 이제 알았는 거야. 너무 좋아갖고 자기 큰 스님을 찾아갔다 이거. 스님, 제가 판치생모를 깨쳤습니다. 그래? 그럼 네가 어떻게 깨친지 한번 이야기해보라. 예, 판치생모라는 것은 앞니빨에 털이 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막 <laughs> 큰 스님이 노발대발해갖고 니 갈 때 이놈 새끼 보통 다른 놈들은 300원 주는데 니는 500원까지 주는데 당장 그 돈 내놓고 가가라고 막 감을 질렀다. 그래 그 화두를 들고 그 화두가 타파되면은 이런 표현을 잘 써요. 화두 타파. 화두가 타파되면은 그게 깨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아니라 화두는 뭡니까? 예, 예를 들어 갖고 이 먹고 무 또는 뜰 앞에 잣나무 똥막대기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똥막대기만을 이게 살아있는 활구잖아요. 그 뭐 운문선사가 왜 똥막대기를 캤을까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이거는 뭡니까? <laughs> 귀신굴에서 집을 짓고 있다. 번뇌망상 속에서 헤매고 있다. 이런 이 공안을 들고 이 화두 참선을 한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그 번뇌망상 속에서 그러니까 그 공안 같은 걸 들고 참선 수행을 하려고 하니까 번뇌망상이 떠올라갖고 화두가 들려지지 않는다. 이런 그냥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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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또는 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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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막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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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막대기만 계속 생각하면은 잡념이 떠오를 수가 없어요. 번뇌망상이 안 떠올라요. 한번 해보세요. 지금이라도 한번 해보면 돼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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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그 할 때, 참선할 때는 눈을 뜨고 하라 그랬어요. 눈을 감으면은 잠이 오니까 눈을 지그시 감고 부처님 눈처럼 해갖고, 눈을 부처님 눈처럼 하라. 불상 이래 보면 부처님 눈이 실눈처럼 이렇게 떠 있다 합니까? 부처님 눈처럼 힘을 싹 빼고, 그러나 눈을 감지는 마라. 그리고 이 먹고, 이 먹고, 이 먹고, 이 먹고, 이 하는 놈이 누굴꼬, 이 하는 놈이 누굴꼬, 이 먹고, 이 하는 놈이 먹고, 이것만 계속 하게 되면요, 잡념 안 떠올라요. 괜히 이 먹고 하니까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스토리에 빠지면은 결국 번뇌망상이 생긴다. 그런 거 다 빼. 오직 무, 똥막대기, 마상근. 왜 마상근을 했을까? 왜 마상근을 했을까? 왜 마상근을 했을까? 부처가 무엇이냐고 물었는데 마상근이라 했다. 마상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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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상근. 마상근만 다 거기만 집중하면은 잡념이 번뇌망상이 안 떠올라요. 그러다가 정말 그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깨달음, 깨침, 그게 다, 이거네. 이 화두 타파 아니라요. 그 화두를 붙들고 하거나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 화두로 깨쳤다기보다 큰 스님이 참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더라고. 참나는 그 누가 준 건가? 아니다. 그러면은 참나는 원래부터 있었다. 이런 쪽의 이야기를 직지인심을 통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아, 그거네. 이래 되면 무도 마찬가지. 무, 무, 무 하다가 딱 보면 아, 그거네. 그게 뭡니까? 본래 면목, 어? 본래 면목 또는 뭐 자성, 참나, 한물건, 또 뭐 이름이야 원각경, 원각 뭐 이름이야 원각 다 갖다 붙이도 무위진인, 뭡니까 그 임제선사는 무위진인을 찾아라 이러잖아요. 무위진인 뭐 다 같은 놈이야. 그 놈이 다 떠오른다. 그게 깨친 거지. 그게 깨친 거라요. 그걸 우리가 깨쳤다 하는 거지. 화두 참선해 갖고 내가 들고 있는 화두 왜 뭡니까? 왜 그 조주는 적양하라고 했을까? 이런, 아, 나 이제 알았어. 조주가 적양하, 적양한 그 까닭을 나는 알았어. 이거는 깨친 게 아닙니다. 이거는 화두를 깨쳤다 해서 깨친 것이 아니고 그 화두를 들고 있다 보면은 참나가 푹 나타난다. 그걸 탁 체득하는, 그거를 우리가 깨치고 체득을 탁 하게 되면 내 몸 전체가 환희심에 확 빠져요. 환희심. 그게 십신, 십행, 십신, 아니, 십행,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이러지 않습니까? 십지. 십지 중에서 일지가 환희지입니다. 다 깨치는 순간에 아 하는 환희지로 싹 들어간, 십지 속으로 싹 들어가서 일지의 환희심을 확 느낄 때 이게 깨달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